감사합니다. 아, 네. 더운데 이제 앉으세요. 네. 참 여러 스타일을 하죠, 노래들. <laughs> 정말 스타일이 다양해요. 네, 제가 보통 예전에는 단콘을 하면은 앵콜을 다 락으로만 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네, 이제는 나이가 들었으니까는 성인가요 쪽으로 한번 눈을 좀 돌리려고. 네. 트로트 말고 성인가요. 네. 만남 이런 노래 너무 좋잖아요. 우리 만남은 이렇게 노래 하지 않나요? 교회에서 그 성가대 그 어머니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아니 그냥 스타일을 흉내내는 거예요. 네, 저도 찬송가 좋아하는 노래 많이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laughs> 근데 진짜 생각하고 있어요. 정말로. 좀 왜 낭만에 대하여 이런 노래 가사 너무 예쁘잖아요. 아, 예쁘다기보다 너무 멋지잖아요. 네. 1등에 대하여 이런 노래 한번 백만장에 대하여 뭐 이런 거. <laughs> 10억에 대하여. 나이가 드니까 현실적으로 변하는 것 같아요, 사람이. 이렇게 되네요. 네. 자, 마지막 곡이에요, 여러분. 어쩔 수가 없어. 답이 없어. 준비한 게 없어. 네. 물론 앵콜은 있죠. 물론 앵콜은 있는데. 네. 네. 혹시 아까 웃으셨던 그분인가요? 그분 아니죠? 네. 즐거웠습니다. 네, 여러분. 저도 집에 가야죠. 네. 내일도 공연이 있어요. 네. 내일도 있고 월요일 빼고 화요일 있고 막 계속 있어요. 그냥 어쩜 이렇게 바쁜지 모르겠어요. 신기해요. 네. <laughs> 심지어 이제 소속사 독립을 하자마자 이렇게 바빠졌어요. 좀 이해가 잘 안 되네요. 네. 네, 연말까지 스케줄이 빽빽하게 들어차 있고, 네, 팬 여러분들은 네, 지겹게 저를 보고 지겹게 같은 노래를 계속 듣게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자, 감사하고요. 오늘 정말 뭐 재밌었고, 아직 제가 힘이 많이 남았는데 일찍 끝나는 부분에 있어서 좀 저도 좀 아쉬운데, 네, 공연 이 계획상 뭐 그렇게 되고 너무 길게 하면은 굉장히 재미없다라는 거를 제가 14년도 공연을 하면서 많이 느꼈었고, 네, 몇몇 분들의 여러분들의 이기적인 생각일 뿐이에요. 네. 그래요. 자, 최대한 오늘 지루하지 않은 곡들로 한번 꾸며보려고 애를 썼었는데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반만 성공해도 성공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자, 마지막 곡은 제 2집 앨범의 메가 히트곡 With Me 전해드리면서 좋아할 거면서, 네, 전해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만약에 여러분들을 다시 뵐 수 있다면 앵콜과 함께겠죠. 네. With Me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